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덱의 불사신입니다. 이제 어제 여섯, 여덟 시경 신맵이 나왔죠. 이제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이제 파란색 희귀, 초록색 희귀, 그 다음에 파란색 무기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딜은 팔 점 구 큐 대충 나오고요. 평균적으로 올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로 이제 스탯 관리가 이제 좀 편해졌습니다. 이렇게 많이 하면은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딱 클릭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
넘어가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컨텐츠가 무엇이냐면 신맵이 너무 어려워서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인세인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넘어가요.
자, 일단 여기 들어오시면요, 이제 둘러보시면은 섬이 있고 섬이 있고 앞에 잡몹이 있습니다. 잡몹들이 유출 사진대로 앞에 있는데 용 친구가 있네요. 용 친구. 용 친구는 예상 밖의 일입니다. 자, 일단 가볼까요? 자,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X자로 날라오고요. X자는 이제 브레스, 저 용의 브레스입니다. 그리고 역시 속박이 있고요. 근접 유닛은 역시 속박을 걸고 무한 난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법사 있죠, 법사. 저 법사는 이제 십자가로 공격합니다. 십자가로 공격하기 때문에 잘 각도를 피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느냐? 살짝 꺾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이제 좋습니다. 저는 이제 장비가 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계속 돌면서 때리셔야 돼요. 돌면서.
넘어가요.
그리고 첫 번째 보스거든요. Look away 라고 뜨는데 이렇게 뒤를 보면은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뜨면은 이렇게 초록색 선 안에 빙글빙글 돌아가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 핑크색 공은 조심하셔야 되고, 이거 깜빡깜빡거리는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 분홍색 공은 사람을 따라오려고 하는 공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저것도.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들어가지가 않는 상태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가끔 저렇게 초록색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자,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은 look away. 멀리 봐라. 멀리 보라고 해서 멀리 보시면 안 되고 저 보스한테서 뒤돌아서 있어야 됩니다. 그거를 명심해 주시고요. 뭐 몇몇 분들이 지금 아마 아시고 있을 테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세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 되는데 저 용 브레스도 용이 죽었다고 해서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그러면 사망해요. 그러니까 항상 기다렸다가 가야 되고, 신맵에 특이한 거라고 하면은 이제 그게 있습니다. 리스폰 시간이 살짝 느려요. 리스폰 시간이 살짝 느리기 때문에 잘 타이밍을 잡고 그 다음에 계산을 해서 딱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계속 잡몹을 잡아 나가면서 중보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중보에는 팔 분이나 칠 분 삼십 초쯤에 오면은 딱 적당합니다. 자, 첫 번째 보스 일단 때리시고요. 이렇게 깜빡깜빡이가 왔다 갔다 많이 하는데, 여기서 팁은 뭐냐면은 저 깜빡깜빡 거리는 거에도 틈이 크게 있어요. 틈이. 틈이 크게 있기 때문에 틈 큰 쪽으로 무빙을 많이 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바위 떨어지고 X자, 그 다음에 저 보라색은 속박입니다. 걸리면 큰일 나고요. 그리고 요 빨간색 공 안 먹으면은 누군가 죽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저거 걸린, 선에 걸린 순간 자기가 직접 가까이 가서 오브를 먹어줘야 돼요. 저거는 자기가 먹으면은 상관이 없지만 남이 먹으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관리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올라와서 이제 여기 잡몹을 처치합니다. 그 다음에 계속 가면은 마지막 보스에 도착하겠죠. 마지막 보스는 삼 분이나 아니면 사 분. 너무 위험할 때는 이 분 삼십 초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빙글빙글 나오는 것도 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저거. 그리고 저 초록색 깜빡깜빡거리는 거 있는데 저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죽습니다. 이렇게 깜빡깜빡거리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장판이 오는데 이 장판은 피하시는 됩니다. 장판 피하시면 되고 저 빨간색 공도 피하시면 되고. 오, 뭐야.
보라색 뚝배기가 떴네. 자, 그러면 이렇게 clear.
넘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clear를 했는데요. 첫 보는 이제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Look away. 이렇게 가다가 바로 뒤로 돌아서 걷는 연습. 그 다음에 중보는 이제 왔다 갔다를 연습을 많이 하시고, 마지막 보스는 이제 저 깜빡깜빡이를 기억만 많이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